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두 번째 주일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모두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겠습니다.
신실하게 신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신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하나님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하나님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를 대표해서 임재석 선생님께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일 년도 코로나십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생활의 모습도 바뀌었습니다. 학교에 가는 것도, 학원에 가는 것도, 심지어 교회에 가는 것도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변한 지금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도 변하지 않길 원합니다. 길어지는 질병의 고통의 시간 속에 잠잠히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하는 초등부 학생들이 되길 원합니다. 비록 교회에서 예배 드리지 못해도 유튜브로 드릴 때 마음과 정성을 다해 드려지는 예배가 되길 원합니다. 그 자리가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된 자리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실 텐데 들음에서 깨닫게 되고 열매를 맺는 화은교회 초등부 학생들이 되길 원하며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일 장 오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번에도 우리를 대표해서 이기주 학생이 대신해서 말씀을 읽어줄 텐데 옆에 성경책을 펴놓고 꼭 여러분들도 함께 따라 읽어주세요.
다윗이 제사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참으로 삼 일 동안이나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떠난 길이 보통 여행이라도 소년들의 그릇이 성결하겠거든 하물며 오늘 그들의 그릇이 성결하지 아니하겠나이까 하매 제사장이 그 거룩한 떡을 주었으니 거기는 진설병 곧 여호와 앞에서 물려낸 떡밖에 없었음이라. 이 떡은 더운 떡을 드리는 날에 물려낸 것이더라. 그 날에 사울의 한 신하 한 사람이 여호와 앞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는 도엑이라 이름하는 에돔 사람이요 사울의 목자장이었더라. 아멘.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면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얘기할 겁니다. 그렇죠? 하나님을 누구나 우리는 사랑한다고 고백하지만 사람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정도는 다 달라요. 그러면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과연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나는 십 정도로 하나님을 사랑해, 혹은 나는 백 정도로 하나님을 사랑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우리의 삶에서 나타나는 한 가지 공통된 규칙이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우리의 삶 속에서 죄를 미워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동시에 우리가 죄를 싫어하는 만큼, 우리의 삶 속에서 죄를 멀리하는 만큼 딱 그만큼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죄를 미워하고 하나님을 사랑함으로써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는 것, 이걸 우리는 보통 뭐라고 얘기하냐면 경건이라고 표현을 하죠. 이 경건이라는 것은 어른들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초등부 친구들은 물론이거니와 유년부 친구들도, 그리고 이제 막 태어나서 하나님을 알게 되거나 이제 막 말을 하는 유치부 친구들에게도 하나님을 알아가기에 있어서 경건이라는 것은 결코 이것 없이 하나님을 알아갈 수 없을 만큼 중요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경건에 대해 말씀을 살펴볼 건데, 이 말씀은 초등부에 올라온 여러분들에게 혹은 좀 있으면 중등부로 올라갈, 그리고 오 학년을 맞이한 여러분들에게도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라는 사실을 먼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다윗이 경건을 놓쳤을 때 어떤 상황에 마주하게 되는지를 목사님이랑 함께 살펴봤었어요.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성막에서 제사장에게 거짓말을 하고 자신이 쓰러뜨렸던 골리앗의 칼을 보고 기뻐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만 두려워하던 다윗이 이제는 누구를 두려워하냐면 사울 왕을 두려워하게 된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왜 일어난 거냐면 다윗이 경건에 실패했기 때문에 일어났던 일이었어요. 우리는 다윗의 경건이 무너졌다는 사실을 이렇게 이야기가 진행되는 것을 통해서 볼 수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 자신은 자신이 경건에 문제가 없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자기의 경건이 무너진지를 지금 깨닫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 경건이 무너졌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심지어 깨닫지 못할 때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다윗도 그랬어요. 다윗도 자신의 경건이 무너져 있었지만 무너졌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에게 뭐라고 대답하냐면요, 오 절에서 내 경건이 아직까지 이렇게 굳건하게 하나님 앞에 쌓여 있어요 라고 대답을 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인데요. 시작. 다윗이 제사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참으로 삼 일 동안이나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떠난 길이 보통 여행이라도 소년들의 그릇이 성결하겠거든 하물며 오늘 그들의 그릇이 성결하지 아니하겠나이까 하매. 다윗은 자신의 경건이 아직 굳건하게 있다, 하나님 앞에서 아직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어떤 것을 증거로 들고 있냐면 나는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말로 자신의 경건에 문제가 없음을 지금 제사장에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내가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할 때 이 가까이 하지 않았다라는 단어를 조금 더 정밀하게 살펴보면요, 조금 더 자세하게 성경 원어로 살펴보게 되면 이게 무슨 표현이냐면요, 나는 이 여자들에게 거리를 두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음, 이 본문을 쭉 읽어가다 보면 이 다윗의 표현 중에서 그리고 사무엘상 저자의 표현 중에서 우리가 진짜 재밌는 사실을 한 가지 발견할 수 있는데요. 일단 내용을 좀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자신의 경건에 문제가 없습니다, 제사장님 얘기하면서 이제 제사장과 대화를 끝내죠. 그런데 갑자기 생뚱맞은 이야기가 한 가지 등장합니다. 우리 칠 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칠 절입니다. 시작! 그날에 사울의 신하 한 사람이 여호와 앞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는 도엑이라 이름하는 에돔 사람이요 사울의 목자장이었더라. 갑자기 성경 기자가, 성경의 저자가 누구를 소개해주고 있냐면요, 한 사람의 등장인물을 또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도엑이라는 사울의 목자장이다. 그러니까 사울의 신하 중에 한 사람이다. 그런 사람이 갑자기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겁니다. 칠 절이 이렇게 시작해요. 그날에.
여기서 말하는 그 날이라는 것은 뭐냐면 다윗이 지금 제사장 아히멜렉과 대화하고 있는 바로 그 순간에 지금 도엑을 소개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성경 저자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도엑이라는 사람을 소개시켜주면서 이 도엑이라는 사람이 다윗의 이야기와 아주 밀접한 연관을 가지고 있다 라며 우리에게 소개를 시켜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도엑이라는 사람이 여호와 앞에 머물러 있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이 여호와 앞에 머물러 있는 도엑에 대한 설명이 좀 이상합니다. 뒤에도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는 에돔 사람이고요, 사울의 목자장입니다. 에돔이라는 민족은 지금 이스라엘과 계속해서 싸우고 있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민족입니다. 이스라엘의 적이에요. 사울 왕도 왕이 되자마자 계속해서 에돔 사람, 블레셋 사람, 그 민족들과 싸웠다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에돔 사람이 지금 여호와 앞에 와 있어요. 심지어 그는 지금 하나님을 떠나서 악령의 통치를 받고 있는 사울의 목자장입니다. 목자장이라는 건 뭐냐면 사울의 신하 중에 굉장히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런 사람이 지금 여호와 앞에 와 있습니다. 좀 뭔가 이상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는 경건하고 뭐 제사장 같이 혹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곳이 성막이고 거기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오는 것인데 지금 하나님과는 친하지 않아 보이는 그런 설명을 달고 나오는 도엑이라는 사람이 여호와 앞에 나와 있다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이 부분도 원어로 한번 살펴보니까요, 되게 재밌는 걸 한 가지 발견했습니다. 음, 이 도엑이라는 사람이 여호와 앞에 있었는데요. 사실 원문을 살펴보면 이 도엑이 여호와 앞에 있었다, 여호와 앞에 나왔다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좀 잘못된 번역입니다. 이걸 정확하게 번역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그는 여호와께 붙들려 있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더 정확해요. 그러니까 지금 여호와 앞에 있다, 도엑이 여호와 앞에서 머물러 있었다라는 이 표현은 도엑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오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지금 이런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여호와께서 그 자리에 도엑이 있도록 붙들고 계셨을 뿐입니다.
그래서 이 붙들고 있었다라는 단어가 되게 애매하잖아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온 것도 아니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성막에 도엑을 놔두셨는가? 거기 붙잡고 계셨는가? 굉장히 모호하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성경학자들이 왜 이 당시에 도엑이 여기 있었는지, 혹은 도엑이 여기서 여호와께 예배를 드렸는지, 아니면 다른 목적 때문에 와 있었는지 아직까지도 이유를 밝혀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성경은 지금 도엑이 왜 여기에 있는지에 대해서는 말해주고 있지 않지만, 확실한 건 도엑이 여기에 있는 이유가 여호와께서 붙들고 계셨기 때문에, 즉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 때문에 도엑이 여호와의 성막 안에 지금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한 번 더 기억하라고 강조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정말 더 놀라운 사실이 하나 등장합니다. 도엑이 여호와 앞에 머물러 있었다 할 때 이 머무르다는 단어랑 다윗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 제사장님, 제가 여자로부터 멀어져 있어요 라고 할 때 이 멀어진다는 단어랑 둘이 같은 단어예요. 지금 성경 기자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사실을 기억하라고 강조해 주고 있냐면요. 앞으로 여러분 이 이야기를 쭉 보게 되면 도엑이라는 사람 때문에 다윗의 삶 속에서 엄청난 문제가 생깁니다. 그런데 그러한 도엑을 처음 소개하는 이 순간 그런 도엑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그곳에 있었다라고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도엑이 거기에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냐면 다윗이 경건에서 실패했다는 것과 아주 밀접하게 연관되었다는 사실도 우리에게 힌트로 전달해주고 있는 거예요. 도엑은 거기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다윗에게 엄청난 큰 문제를 가져다 줄 거예요. 근데 그 시작점에 무엇이 있었냐면 다윗이 실패한 경건이 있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경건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경건을 어떻게 생각하든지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과 가까이 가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죄를 싫어하게 되는 이 경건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냐와 상관없이 경건이라는 것은 우리의 문제에 있어서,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물론 중요하죠. 다들 중요하다고 생각할 거예요. 근데 여러분, 가장 중요한 문제예요. 경건에서 실패하면 문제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요.
목사님이 얼마 전에 설교하면서 언급했던 구절이 하나 있습니다. 굉장히 무시무시했던 구절인데요. 우리 레위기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레위기 이십육 장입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목사님이 한번 읽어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눈으로 따라와 주세요. 지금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이스라엘이 경건에서 실패했을 때, 즉 삶 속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죄를 사랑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떻게 하실지에 대해 기록해 준 말씀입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거슬러서 내게 청종하지 아니할진대, 청종이란 단어는 듣는다는 단어예요. 내게 듣지 아니할진대 내가 너희의 죄대로 너희에게 일곱 배나 더 재앙을 내릴 것이라. 내가 들짐승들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것들이 너희의 자녀를 움키고 너희 가축을 멸하며 너희의 수효를 줄이리니 너희의 길들이 황폐하리라. 이런 일을 당하여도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나 곧 나도 너희에게 대항하여 너희 죄로 말미암아 너희를 칠 배나 더 치리라. 내가 칼을 너희에게 가져다가 언약을 어긴 원수를 갚을 것이며 너희가 성읍에 모일지라도 너희 중에 염병을 보내고, 염병은 전염병입니다. 너희를 대적의 손에 넘길 것이며 내가 너희의 의뢰하는 양식을 끊을 때에 열 여인이 한 화덕에서 너희 떡을 구워 저울에 달아주리니 너희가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이같이 될지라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내가 진노로 너희에게 대항하되 너희 죄로 말미암아 칠 배나 벌을 더 징벌하리니. 하나님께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건에서 실패했는데 계속해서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을 때에 어떻게 하겠다고 하시냐면 계속해서 벌을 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 벌이 계속해서 일곱 배씩 세져요. 그리고 이런 일은 굉장히 많이 반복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경건에서 실패했을 때 결코 그냥 그대로 두지 않으십니다. 삶 속에서 사건들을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어쩌면 아픈 고난의 그런 사건들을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백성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경건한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게 인도해 주십니다. 이러한 사실을 미리 알고 있는 친구들이 가장 지혜로운 친구들이에요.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 심각한 문제를 겪고 나서 주님 앞에 돌아올 필요는 없잖아요. 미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함을 허락하셨을 때 그때부터 하나님께 꼭 붙어서 그럴 때일수록 더욱 경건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장 지혜로운 백성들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벌들을 보내시기 전에, 여러분, 이런 벌들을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이유가 막 우리를 미워하시고 징벌하기를 좋아하시고 이래서 보내시는 게 아니에요. 마치 부모님들이 자녀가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이 마음 아파하며 막 계속해서 기도하고 또한 그런 부분에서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를 책망해 주시는 것처럼 하나님도 마치 부모님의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벌을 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항상 하나님께서는 벌을 주시기 전에 먼저 말씀하세요. 먼저 벌부터 주시지 않고요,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세요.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무거운 마음으로 받아서 이러한 벌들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임하지 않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들이에요. 올 한 해도 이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가까이 해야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알 수 있겠죠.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더욱더 하나님 앞에서 경건을 지켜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